여기 바쁘셔 아직까지 위에. 아직 왔, 어, 먼저, 먼저 왔어.
아직까지 따뜻하고.
놀랐어, 놀랐어.
어, 만났어, 만났어.
발견했어. 어,
Hi.
어, 뽀뽀한다. 여러분, 제빠입니다.
안녕. 지우예요.
자, 오늘은 굉장히 특별한 날인데요. 무슨 날이죠?
하양이가 시집가는 날.
오, 저희 하양이가 이제 임신할 수 있는 기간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가만히 생각해 봤는데 하양이의 이 세가 태어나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왜 그랬죠, 지우?
하양이가 새끼를 낳으면은 되게 귀여운 새끼들 볼 수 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또 하양이가 해시별에 가도 하양이를 닮은 새끼들이 있어서 대신 기를 수 있으니까.
나중에, 아, 그렇겠네요. 나중에 이제 하양이가 우리 곁을 떠나면 엄청나게 슬프겠죠. 그때 하양이를 닮은 예쁜 아기가 있다면은 조금 더 슬픔이 좀 적어지겠죠?
네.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하양이의 결혼을 준비해서 신랑을 모셔왔어요. 이름이 뭐죠?
두니.
아, 신랑의 이름은 두니고요. 두니의 털 색깔은 옅은 회색인데 블루고 털은 긴 장모 햄스터예요.
네, 되게 복슬복슬하게 생겼더라고요.
어, 제빠도, 제빠하고 지우가 아까 봤는데 굉장히 얼굴이 곰상에 어, 남자처럼 생긴 그런 멋진 햄스터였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저희가 하양이와 두니의 역사적인 결혼식을 여러분에게 보여드릴 테니까 한번 같이 볼까요? 자, 지켜봐, 조용히. 여기 바쁘셔 아직까지 위에. 아직 왔, 어, 먼저, 먼저 왔어.
아직까지 따뜻하고.
놀랐어, 놀랐어.
어, 만났어, 만났어.
발견했어. 어,
Hi. Hi.
Hi, hi. 어, 또 누구니? 안녕?
얼었어.
어, 어, 뽀뽀한다.
예치.
목을 살짝 물을 수 있다고 그랬어. 귀, 귀를 파주네, 핥아주네. 너무 과격하지 않게 부드럽게 해줘. 꼬리를 세워야 되는데 암컷이. 일단 둘이, 음, 음, 둘이 일단 너무 처음에 어, 나, 너무 나쁘진 않은 것 같아, 분위기가.
이렇게 꼬리를 들면 이제 올라와. 좀 친해져야 될 것 같아.
허락을 하는데 접근을? 마음의 준비를 하는 하양이. 성큼성큼 두니. 어디 가시오 아가씨. 오, 이 남자 뭔가 매력적인. 이리 와보시오 아가씨. 난 젠틀한 두니.
원래 이러면
약간 놀랬어.
아, 원래 이제 괜찮아.
자, 이제 세게 물었나?
잘못 물긴.
두니? 잠깐만 잠깐만. 이번에 또 물면은 안 돼. 두니가 놀랐어 아까. 물지마 물지마 하네. 서로 교감을 하고 있는 거야.
자, 첫 번째 교배를 저희가 해봤는데요. 아쉽게도 실패를 했습니다.
네, 하양이가 두니랑 서로 관심을 보이기는 했는데 하양이랑 두니 둘 다 놀랐나 봐요.
어. 그렇죠. 좀 하양이가 두니를 딱 물었을 때 두니가 너무 깜짝 놀랐죠.
그래서
그렇죠? 어. 하양이가 뭐 일, 일부러 물려고 한 건 아니고 이렇게 관심을 보이면 햄스터들이 이렇게 무는 행동을 조금씩 하잖아요.
네.
그때 두니도 깜짝 놀라서 움직이면서 상처가 좀 났어요. 그래서 두니가 오늘 그 상처에 좀 관심을 보이고, 그리고 하양이도 아직 정확한 발정기가 아닌 것 같기도 해가지고 저희가 일단은 서로 격리를 했고요. 그렇다고 뭐 지금 포기는 하는 건 아니고요. 하양이의 상태를 조금 더 지켜보고 두니도 상처가 나오면은 저희가 다시 한번 어, 교배를 한번 시도해 보려고 하거든요.
교배. 네.
어, 골든 햄스터 암컷의 경우에는 한 삼 일에서 사 일에 한 번씩 발정을 하고, 한 번 발정을 하면 한 이십 일 정도, 이십 시간 정도, 이십 일이 아니라 어, 이십 시간 정도 지속이 된다고.
네, 그때 한 번씩.
그래서, 어, 하양이의 그 발정과 이런 상태를 봐가면서 다시 한번 시도를 할 테니까 다음 영상을 꼭 기대해 주세요. 저희가 어떻게든 꼭 하양이의 결혼을 성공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인사할까요?
네.
네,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